우리는 이해가 안 되죠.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사나? 남편이 술을 끊었어. 그래서 그러면 부인이 술을 먹여.
에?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 병원의 정신과 교실 남궁기 교수고요. 국회는 남궁마트 사장입니다.
정말 이혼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놈의 술만 안 마시면은 옛날 남자치고는 그래도 아빠가 엄마한테 잘해주는 편이긴 하잖아.
술을 끊는 생각이 없으니 문제지. 아, 엄마 이제 좀 그만해. 아니, 스트레스 때문에 잠도 못 자서 정신과 약 먹으면서 왜 용기를 못 내?
아, 네 아빠잖아. 이거 너 시집갈 때 아빠 손에 잡고 들어가야지.
아, 나 때문이라는 말 좀 그만해. 그거 다 핑계야.
그 인간 나 없으면은 늙고 병들어서 똥 닦아줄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버려도 되는 건지.
정 그렇게 불안하시면 제 전화번호 지금 남편분에게 넘겨주시고요. 그냥 차단해버리시고요. 지금 하세요.
나 집에 안 들어가. 이제 연락은 변호사 통해서 해.
여보세요?
야!
뭐예요?
니들 무고죄로 고소한다? 어디 여자가 씨, 남편 밥도 안 차려주고 집을 쳐나가. 씨.
다시는 댁으로 들어가는 일 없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 거거든요.
야! 너 이거 당장 그만 안 두면 확 죽어버린다!
박진숙님!
내가 말했잖아. 어, 뒤질지도 모른다고!
아, 아, 변호사님 잘못이 아니잖아. 등 떠밀려서 소장 넣었어?
아유, 아유, 지긋지긋해. 꼴보기 싫어. 가요, 가요, 가. 아유, 가요!
난 이거 굿파트너가 아니라 평생 이거 보면서 살았는데.
아, 진짜요?
내가 알코올리즘 전문 의사잖아.
아니, 근데 남편에게는 술 문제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와이프가 너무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맞았잖아요. 중간에 보시면 평생 그렇게 남편이 술을 마시면 때렸고, 그런데도 되게 이상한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이 사람이 늙고 병들면 수발해줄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버리냐. 뭐.
알코올 중독자의 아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정신과에서 다루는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 사람이 술을 먹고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그런 걸 하고 술이 깨고 나서 싹싹 빌고 부인한테 간까지 빼줄 것 같은 행동을 하고 또 반복하고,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술을 안 먹었을 때 그 남편을 잊지 못하는 거지, 쉽게 얘기를 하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술을 병원에 오면 한 잔도 먹으면 안 됩니다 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하는데 남편이 술을 끊었어. 그래서 부부 같이 왔는데, 그런데 남편이 술을 끊고 나서는 사람이 기력이 없어지고 짜증내고 그러면 부인이 술을 먹여.
에?
음, 한 달 동안 잘 참았으니까 오늘은 딱 맥주 한 잔만 먹어, 이렇게. 근데 그게 의도가 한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움직인다니까. 그러고 나서 남자가 술, 술 한 잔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막 부인한테 잘해. 물론 그게 어느 선을 넘어가면 또 엉뚱한 일이 일어나지만, 그러니까 그게 계속 반복이 되는. 이 사람은 극단적인 예고 다 양가 감정이 있어요. 불쌍한 마음과 내가 이 사람하고 못 살겠다는 마음. Battered wife, 매 맞는 아내. 그 남편이 병이죠. 부인이 병이 아니라. 부인은 피해자지. 그럼 매 맞는 아내는 다 이혼하느냐? 아니라니까. 우리는 이해가 안 되죠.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사나? 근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 돈 많은 사람 중에 있어요. 보상을 카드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백 사주고 막.
어, 그 겁이 나서 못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 안 나오는 사람도 꽤 있다니까. 그래갖고 돈 많은 사람들 중에 무한대 카드를 주고 남편은 대놓고 바람펴. 그리고 부인은 그냥 못 본 척하고 살아. 아, 그러니까 그거는 병적 결합, 병적 결혼이죠. 결혼의 전제가 깨진 거니까. 결혼이라는 건 전제 자체가 그게 무슨 본능이건 아니건 간에 순결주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깨트린 거잖아.
아니, 맞고 사는데 어떻게 남편을 걱정하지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모르는 어떤 보상이 있다니까. 그게 꼭 물질적 보상이 아니더라도 심리적인, 이 사람이 어떤 병적인 것을 커버해주는, 남편이 막 의처증 있고 막 때리고 막 폭력적이고 이런 엄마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상담을 하다 보면, 내가 만약에 이 사람하고 이혼을 하고 이 사람을 버리면 저 사람이 내 새끼들을 괴롭힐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래도 여기서 방패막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울면서.
그런 와이프도 정신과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해야죠. 아, 그 사람은 일단, 일단 괴롭잖아. 잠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일단 그거는 치료 대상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을 통해서 부인한테 힘을 좀 줘서 남편을 치료의 장으로 끌어들여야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렇게 부인들 오시거든요. 그러면 일단 뭐 당신 남편이 술 많이 먹어서 그렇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 백날 하면 뭐해? 일단 하여튼 잠도 좀 자게 해드리고, 그다음에 식사도 좀 하게 하고 좀 덜 불안하게 만들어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이 양반이 좀 기운을 차리면, 이거를 원인론적으로 해결을 하려면 남편이 술을 끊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아, 저도 별짓을 다 해봤지만 못 끊어요. 그러면 이제 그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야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설득을 해보시고, 또 필요하면 병원에 오시는데, 그게 사람들은 안 해본 사람은 무슨 가면 무조건 정신병동에다 가둬놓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외래 치료도 얼마든지 가능하고, 또 남편도 어쩌면은 뭐 그 양반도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잠도 못 자고 그래서 술을 먹다 보니 그렇게 됐을 수도 있으니까 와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라고 부인을 힘을 실어줘서 남편을 치료의 장으로 끌어들여야죠.